쉽지 않은 한판이 되겠구만. 자, 본진 플레이로 시작합니다. 뭘 하지? 빠와 dragoon을 할까? 아니면 corsair 발질을 할까? 고민인데, 빠워 dragoon 이후에 corsair 발질로 넘어가야겠다. 약간 더블 체제 괜찮겠는데? 아니면 corsair 발질을 하다가 빠워 dragoon으로 넘어갈까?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야, 다크는 구릴 것 같은데? 다크는 어차피 시간 끌어도 할 거 없으니까. 자, 일단은 pylon은 여기다 박아주고, 항상 저런 건물도 다 번호 지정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왜냐면 이게 1414 누르면서 이게 뭐 막 APM 올리는 그런 용도가 아니라 항상 이걸 보면서 아, 이제 어느 정도 됐으니까 pylon이 언제 뚫리고 이런 거를 눈으로 가늠을 해줘야 돼. APM이 올리는 그 노가다 하는 게 아니라. 자, 그러면 여기다가 가이트 Y를 바로 하나 지어주고, 빰빰빰빰빰. 아니, 보스롱님 5,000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좀 불안한데, 가스통 지을까 그냥?
보즈롱님 채팅 채팅 슈퍼 채팅 5,000원 고마워.
진짜?
군대 더 쏴줘.
그냥 박아버릴게요. 아, 12가스 할걸. probe 쉬었네. 자, overlord 안 만났으니까 그냥 6시를 먼저 가버립시다. 자, 입구에다가 랠리 포인트, 앞마당도 화면 지정 정도는 해놓고, corsair reaver는 못해. 가스가 없어가지고. 본진 플레이로 corsair reaver가 가능하다? 말도 안됩니다. 자, 선코어를 박죠. 상남자답게 선코어 박고. 아, 근데 왜 이렇게 미네랄 못 캐냐 이 자리? 수상하네. 자, 이제 14질을 한번 찍어볼까요? 근데 제 생각에는 구드론이 오면은 zealot 나올 때 구드론 도착하거든요? 혹시 구드론일 수 있으니까 일단 pylon을 여기다 지어서 pylon 깨져도 좀 하나 더 버틸 수 있게끔 심시티 해놓고, 적 발견 9시, 이거는 9에서 overlord 찍은 것 같죠? 자, overpool. 일단 overpool인데
이슬비님 채팅 채팅 슈퍼 채팅 10,000원 고마워. 군대 더 쏴줘.
이러면은 Stargate를 짓는 게 좋겠습니다. Overlord를 두 마리 다 찍는 게 좋겠어요. Stargate. 어?
어? Stargate를 봤잖아. 어떡하지? 우리 이슬비님께서 10,000원 감사합니다. 하나, 둘. 어우씨. 퇴. 뭐야, 왜 안 죽냐? 그래도 나 잡고 싶은데 저거. 1대1 한번 떠볼게요. 1대1 한번 떠보자. 하나, 둘. 아, 살았어? 정말 어이가 없는 녀석이구만. 이걸 살린다고? 진짜? 자, zealot 하나씩 찍으면서 신호 수신 중. 퇴! 퇴! 퇴!
첫 번째는 채팅 채팅 중.
그렇지. 가보자.
홍성대님 채팅 채팅 슈퍼채팅 2,000원 고마워 든든하더라고.
어때? zealot 아빠 무섭지?
안녕하세요.
녀석아?
흑운장동 성덕님이 요즘 엠노트에 빠졌어요.
아, 감사합니다, 홍성대님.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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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전투 준비 완료.
나는 투투에 목마르다.
어? 자, dragoon 한 기로 짤짤이를 칩시다. 원드라군으로. 원드라가 더 빠르니까 가능하겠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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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라란, 딴, 따라란, 따, 따, 따.
전투 준비 완료.
어?
딱 좋은 날이로.
Overlord 찢어버려!
준비가 끝났다.
애둔을 짓자. 애둔의 성지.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이것도 달릴까 그냥? 개포스 있게 달릴게요.
공격을 시작하자.
아, 뭐야, 저글링 달려오네 내 본진에. 게이트웨이 한 개 더 들리고.
준비가 끝났다.
떠, 떠. 어? 같이 싸워볼까요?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가 나를 부른다.
공격을 시작하자.
게이트웨이 한 개 더.
준비가 끝났다.
자, 바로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바로 또 찍었겠다.
전투 준비 완료.
Overlord 하나 나왔네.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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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퇴, 퇴. 하나 잡았고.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랠리 포인트 찍고 발업질로 한번 달려보면 되겠는데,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발질 어느 정도 됐지?
도움이 필요한가?
달려보죠. 자, 여기
준비가 끝났다.
zealot 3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됐어.
공격을 시작하자.
Corsair랑 같이 또 견제를 들어가 보죠.
전투 준비 완료.
아, 또 푸딩 바드님 어서오세요. 뭐야, 히드라 바로 뗐어.
아둔 토리다스. 좋았어.
오, 방금 백 샷까지 아주 자연스러웠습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퇴, 퇴,
준비가 끝났다.
퇴, 퇴, 따. 어우씨, 와, 히드라 너무 많아.
도움이 필요한가? 좋았어.
이용민님 채팅 2,000원 고마워.
히드라 너무 많은데?
골대가 쏴줘.
어떡하지? 이제 probe는 더 이상 안 찍어도 되겠다. 4게이트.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퇴, 퇴, 퇴.
좋았어.
오케이, 가자. Let's go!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둔 토리다스.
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이렇게 히드라가 많냐? 어?
드디어 준비가 끝났다.
어? Corsair 터졌다. 어쩌지? 야, 쉴드 배터리. 야, photon cannon 대신에 쉴드 배터리 박어. 큰일 났는데? 아씨.
아군 전사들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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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해결사가 왔습니다. 자, 쉴드 배터리 한 번만 이용하자. 그렇지. 와, 좋았어. 해결사가 왔습니다.
그리 되리라.
그리 되리라. 좋다. 야, 뭐야, 이거 5게이트웨이도 돌리겠는데.
FB 버드는 청풍선 별풍선 100개 고마워.
아이고, FBH 바드님 고맙습니다.
골대가 쏴줘.
감사합니다. 뭔가 닉네임이 바뀐 것 같은 이 느낌은 묘한 느낌이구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Psionic Storm 업그레이드.
카사르베
어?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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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싹둑?
카사르베 템플라
오케이.
제라 내 생각은
한번 공격 가보죠. 그대의 생각은
구름의
바바바. 자, 여기로 갈게요.
기타.
흑템플러.
내 생각은 그리 되리라. 제라.
야, 뭔가
구름에 의하여
저렇게 잔뜩 온다고?
원하는 바를 원하는 바를
뭐 다크 돌리지 뭐 그냥. 응. 아, 다크 돌리고 있는데. 제법인데.
제라.
기다렸노라.
제라. 구름에 의하여 구름에 의하여
꺼.
길이 정의다.
Psionic Storm up이 아직 안 됐어.
구름에
어.
제라. 구름에
따!
내 생각은
따! 오! 좋았습니다. 달려. 포지도 지어볼까요, 이제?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오케이. 야, 다 찢어버려, 그냥. 찢어 발겨버려. 뭐야, Overlord 개꿀맛이잖아. 뭐지? 전투가 나를 부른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칸. 야, 피 쉴드 채워서 와. 아칸 쉴드 채워서 오고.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그렇지. 많이 때려놨으니까 됐고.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야, 왜 이렇게 열심히야. 한번 들어가 볼까요?
파일런 더 필요합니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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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따. 따. 야, 쉴드 채워서 왔어. 야, 쉴드, 쫙. 쉴드 채워서 왔거든요. 공업도 하자. 뭐 뽑지? 야, 돈이 좀 남는데? 스카웃이라도 뽑자. 몸방.
내 생각은
집중해라. 질러도 너도 와. 자, 여기서. 야, 쉴드 배터리 개꿀인데? 자, Psionic Storm 왔습니다.
내 생각은
스톰이 왔습니다. Psionic Storm! Psionic Storm! 좋았어. 그렇지. 그렇죠. 이거죠, 이거죠. 악한 점사를 한다고?
때려, 때려, 때려. 자, dragoon 5개가. 야, 노사업 상태로 왔습니다. 그렇지! 승리! 그렇죠. 야, 갈수록 힘들어진다, 난이도가. 네, 궁금한 거요. 예.